춘선아, 네 고향이 어디야?
나? 양산.
양산? 양산 좋아?
지금 양산이 좋냐고? 따라온 나는 풀코스로 알려줄게. 양산은 자연이 진짜 아름다운데 세계문화유산인 통도사의 소나무 우거진 무풍 한송길이랑 편백나무에 피톤치드 가득한 법기 수원지는 살면서 한 번은 꼭 걸어봐야 된다. 거기다 양산 팔경 중에 하나인 임경대로 가면 한눈에 보이는 낙동강의 시원한 매력까지 느낄 수 있어서 드라이브 코스로도 인기가 좋다. 가족 피크닉 장소로 유명한 황산공원에 가면 댑싸리가 있는데 힙한 포토존으로 유명해서 인스타에 인증샷 꼭 남겨줘야 하고 코스모스랑 국화도 있어서 여자친구 데려가면 무조건 칭찬받는데 서울에 경리단길이 있으면 양산에는 서리단길이 있다. 분위기 좋은 독립서점, 카페도 있어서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바로 힙스터 되는 기라. 먹거리로 유명한 남부시장에는 금요일마다 모든 메뉴를 단돈 10,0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도깨비 야시장이 열리는데 전국의 별미들이 다 모여있는 데다가 악기랑 밴드 연주 공연도 즐기면서 먹을 수 있다. 그래서 양산 풀코스 어떤데?
와, 깔끼하다.